아직까지 우승을 못하고 있는 것도 약간 매력일 수 있어요. <laughs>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의 테이블 세터면 이건 됐다.
네. 이건 됐다가 <laughs> 너무 웃겨.
네.
뭐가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야구야구 이재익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입니다. 지금까지 콘텐츠 찍으면서 저 혼자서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은 뭔가 혼자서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단장님이 그립습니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시즌2 바로 야터뷰인데요. 시즌 때 이제 선수들을 모시는 게 좀 어려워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든 사람들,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 야구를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야구를 한번 배워볼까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 제 옆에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야터뷰 게스트입니다. 시즌2를 멋있게 열어줄 첫 번째 게스트를 모셔보겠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른 타이틀은 다 오늘 다 내려놨고요. 그냥 야구를 좋아하고 또 야구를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또 옆에 계신 제익 씨의 친한 형으로서 오늘 초대받아서 오게 된 이정혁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다른 타이틀 다 내려놓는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밑에 나가고 있긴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건 좀 민망하긴 하네요.
아, 그래요?
네.
그냥 가볍게 써놓을게요.
네네.
한 글자만 써놓는다든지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구를 사랑하는 팬이라고 하셨는데 야구를 좋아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네. 지금은 야구를 굉장히 사랑하고 보는 걸 좋아하지만 그 팀의 팬이 되면서부터 사실 시작된 거는 사실이고, 전 LG 트윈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팬입니다.
네. 네.
그 야구, 네, 굉장히 응원하고 있는 팀이고요.
LG 트윈스.
그러다 보니까 야구에 관심이 생기고 그런 말 있잖아요. 적을 알아야.
네.
네, 백전백. 네, 그런 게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야구를 조금 봤던 것 같아요.
네네, 그쵸. 네.
그때부터.
그러면 LG 트윈스를 서포트한 거는 몇 년 정도 하셨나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이가 좀 나오게 되는데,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니까 94년도 그때 제가 10살이었어요.
네네네.
그때 아버지가 이미 그 이제 야구를 좋아하시고 그 LG를 좋아하셨어서 또 하필 94년도 LG의 가장 호황기 아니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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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네. 그때 보고 이제 완전 반했죠.
아.
그때부터 쭉 응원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때 94년도 그때 당시에는 제일 좋아했던 선수 누구였나요?
안 좋아할 수 있는 선수가 없었던 시절이라서.
네. <laughs> 그쵸.
근데 뭐 이거는 너무 흔히들 말할 수 있는 얘기긴 하지만 그때 참 이렇게 신인 3인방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3인방? 네, 그쵸.
네, 그분들 보고 네, 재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어쨌든 야구를 LG 트윈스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우승한 거는 그래도 보시긴 했네요.
네, 근데 한 번 더 보고 싶긴 해요.
네. 그쵸, 그쵸.
네.
좋습니다. 그러면 현재 그리고 지금까지 LG 트윈스를 거쳐갔던 모든 선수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면?
저는 이 질문이 항상 좀 난감한 질문이긴 한데, 저는 사실 어떤 특정 선수를 응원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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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냥 LG 트윈스란 그 팀이 좋았고 그 팀이 하는 야구가 좋았던 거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LG 트윈스 팬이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제가 아, 이 사람은 야구인으로서가 아니라 이 사람 정말 사람이 좋아 보인다라는 선수는 얼마 전에 은퇴한 또 나이도 저랑 또 동갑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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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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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용희 선수.
김용희 선수.
네, 이분은 뭔가 야구로서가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 너무 좋아 보이는 모습들이 그냥 보여서 한번 뭐 만나 뵙고 싶기도 하고.
네. 네네. 그쵸. 네. 맞아요. 저도 김용희 선수는 동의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방금 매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LG 트윈스의 매력, 이게 LG 트윈스의 매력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좀 약간 역설적으로 아직까지 우승을 못하고 있는 것도 약간 매력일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laughs> 위해서 끝까지 응원하는 팬들이 아직도 남아있고, 네, 그런 것들이 약간 오히려 좀 바꿔 생각해보면 매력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laughs> 인정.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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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그 우승을 기다리는 재미가 LG 트윈스의 매력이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조금씩이라도 다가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그것도 약간 쪼여주는 느낌도 약간 영화 같기도 하고, 네, 그것도 매력으로 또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맞아요.
네네.
아, 저도 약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몰랐는데 동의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뭔가 계속 올라가는 재미. 그렇다면은 첫 번째 유니폼의 등번호는 누구였나요?
저는 지금 감독님이신 유지현 감독님이 제 첫 그 약간 올드 유니폼 있잖아요.
네.
그 그냥 통으로 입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이렇게 입는.
네네.
네네.
그거가 제 첫 유니폼이었고, 그 다음부터는 쭉 사실 박용택 선수 유니폼을 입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박용택 선수.
네. 그리고 이 얘기도 꼭 하고 싶은데, 제가 사실 지금 아까 김용희 선수 얘기를 했지만 같이 이제 프런트에서 일을 하게 된 여건욱 선수와도 인연이 있어서 최근에는 그 은퇴하기 전까지는 항상 여건욱 선수의 선수 유니폼을 제가 또 좀 네, 받은 게 있어갖고 그거를 입고 네, 야구장을 다녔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 네. <gasps> 네. 우와. 네. 멋있다.
그래요?
그럼 선수 유니폼을 입었던 거예요? 여건욱 선수가 실제 마운드에서 입었던?
네, 또 여건욱 선수 안 그래도 몸이 큰데 선수 유니폼은 또 길거든요.
그쵸.
안에 넣어서 입어야 되기 때문에 저 거의 뭐 약간 원피스로 입고 다녔는데.
네. 그쵸. 맞아요. 네. 원피스처럼? 와. 이렇게 다니면은 뭔가 좀, 굉장히 좀 뿌듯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건욱 선수가 저한테는 되게 좋은 동생이기도 하고, 아까 김용희 선수는 좋은 사람일 것 같다 하지만 여건욱 선수 정말 제가 만나봤으니까, 아직 김용희 선수 못 만나봤지만 여건욱 선수 진짜 생긴 거는 약간 진짜 무섭게도 생겼지만 덩치도 크고, 그리고 저랑 같이 있으면 누가 봐도 저보다 동생 아니거든요.
네. 네. 네네네. 그쵸. 네. 무섭죠. 네. 네. 네.
근데 진짜 동생이에요. 근데 네.
<laughs> 그렇군요. 저희 언젠간 또 이 자리에 여건욱 선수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또 오겠죠.
제가 안 그래도 뭐 얘기는 해보려고 네, 생각 중입니다.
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여건욱 선수 저희 이거 보고 있다면은 한번 제가 러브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LG 트윈스의 그런 매력, 응원을 하는 매력이 있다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스텝을 밟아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저도 단계별로 잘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젠 때가 되지 않았나.
네네. 네. 이제는.
네.
네. 이제는.
사실 저도 그런 얘기를 좀 주고받고자 해서 여기 이제 나와달라고 했을 때 오케이, 좋은 하고 싶은 얘기가 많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왔고, 이제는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이제는.
네.
아, 좋습니다. 작년에 이제 가을 야구부터 약간 얘기를 해보자면 작년 가을 야구도 굉장히 좀 아쉽게 됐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더 높은 순위로 가을 야구를 갔어야 사실 대권에 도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저 개인적인 팬으로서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네.
조금 더 높은 순위로 가지 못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던 몇 가지 이유는 뒷심이 좀 부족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네.
가장 큰 거는 외국인 타자의 부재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항상 보면서 아쉬웠던 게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이런 일들로 인해서 연장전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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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연장전 이제 승부가 없게 됐는데 LG 트윈스가 제가 알기로는 무승부가 많아요.
네. 맞아요.
네, 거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지 않았나.
네. 네.
사실 그게 LG 트윈스가 불펜이 좋고 뒷문이 좀 튼튼하기 때문에 끝까지 12회까지 다 가는 연장전을 했다면 분명히 승수를 조금 더 챙길 수 있지 않았을까.
네. 그쵸. 네. 음. 음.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그렇지 않을까.
그쵸. 네.
그래서 그러면은 사실 마지막에 진짜 한 경기, 한 경기 반, 반 경기 요 차이로 거의 순위가 갈렸기 때문에 그 승부까지 있었다면 저는 LG가 조금 더 높은 순위에서 시즌을 마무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저도 약간 동의합니다. 그 무승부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원래 같았으면은 승이나 패인 거잖아요.
네네.
네, 무승부가 이제 승이나 패인데 그 무승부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쉬움이 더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마지막까지 순위 경쟁에 치열하게 했었던 그 1, 2, 3위 중에서는 무승부 수도 제일 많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FA 시장이 이번에는 굉장히 길었어요. 먼저 박해민 선수 얘기를 조금 해봅시다. 박해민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처음에는 LG가 FA로 외야수를 데려올 거라고 생각은 사실 안 했어요.
아, 맞아요.
항상 LG는 외야수가 튼튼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외야수를 데려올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그 선수가 박해민 선수라면 이건 조금 얘기가 다르지 않나.
튼튼. 네. 와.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박해민 선수는 뭐 다른 부분들도 다 뛰어나시지만 특히 이제 수비를 범위도 넓고 발도 빠른 걸로 일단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잠실구장과 아주 딱 찰떡인 네, 선수가 아닐까.
네. 수비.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박해민 선수가 온다면 어떤 순번과 어떤 포지션에서 활약을 할 것 같나요?
일단 포지션은 거의 뭐 정해져 있죠.
그렇죠.
국가대표신데 네, 중견수를 이제 당연히 보실 것 같고, 당연히 홍창기 선수와 함께 테이블 세터를 이제 구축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요즘 또 대세가 약간 강한 2번을 원하는 또 이제 게 대세라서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네. 그쵸. 네. 네.
그 2번을 하실지 아니면 조금 다른 타순으로 가실지, 그리고 다른 선수가 좀 강한 2번이 김현수 선수라든가 이렇게 해서 강한 2번이 올지 그건 조금 저도 뭐 그거는 감독님한테 달려있는 거니까 잘 모르겠는데 딱 봤을 때 생각이 드는 건 홍창기 선수와 박해민 선수의 테이블 세터면 야 이건 됐다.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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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는 보지도 않겠다.
이건 됐다가 너무 웃겨.
<laughs> 네.
뭐가 됐는데요?
그냥 됐어. 이거는 LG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이거는 이해하실 거예요.
뭐가. 네. 아.
이건 됐다.
맞아요. 아, 진짜 저도 한국 야구를 좋아하는 팬으로서는 아, 진짜 저 둘의 홍창기 선수 그리고 이제 박해민 선수, 야, 두 선수의 조합은 진짜.
네. 맞아요.
네. 그럼 이제 다음은 우리 김현수 선수.
네.
와, 우리 김현수 선수가 저는 혹시라도 팀을 조금 또 옮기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했는데
김현수 선수 FA에 대해서 저랑 굉장히 많은 대화를 나눴잖아요.
맞아요. 네.
그 결과가 발표나기 전까지 약간 저에게 불안감도 살짝 주신 적도 있었고, 이게 기사 오피셜이 되자마자 저는 바로 캡처해서 이건 됐다라는 그 말과 함께 이제 사진을 보냈었는데, 네, 뭐 사실 김현수 선수는 LG에서 물론 다른 팀에 있었어도 이런 그 영향력을 가진 선수였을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근데 특히 LG에서는 정말 필요한 선수가 아니었나 싶고, 그리고 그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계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 물론 성적도 좋아야겠지만 김현수 선수는 그냥 팀에 존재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뭔가 네, 팬 입장에서는 그냥 안심이 되는 선수?
네네. 네. 네. 존재만으로도. 네.
네.
저희 또 LG 유니폼을 거의 스토브리그의 마지막에 LG 트윈스에 합류하게 된 우리 허도환 선수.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팀을 거치고 올해 2022년도에 LG 트윈스에 합류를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나이가 어느 정도 이제 되셔서도 이렇게 네, 은퇴를 하지 않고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 관리를 해왔다는 것 자체가 일단 존경스럽고요.
그렇죠. 네, 올해 이제 37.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저희 이제 유강남 선수의 백업 포수로는 지금 뭐 KBO에서 따져서도 거의 백업 포수로는 사실 1등 아닌가 싶긴 해요.
맞아요. 네.
네.
이제 한 분 김재성 선수를 잃고 또 은퇴를 하시면서 와, 이거 진짜 LG 포수 이제 안방마님의 무게감이 조금 줄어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생각하는 거는 유강남 선수의 굉장히 좋은 백업 포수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작년에 제가 알기로는 타석에서도 나쁘지 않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맞아요. 네.
네, 올해도 뭐 충분히 유강남 선수가 혹시 뭐 좀 쉬어야 될 때 충분히 그 역할을 충분히 다 채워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뭐 지금도 이렇게 저희 화면에 나와 있지만 타율도 뭐 2할 7푼 6리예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허도환 선수 같은 경우가 굉장히 또 수비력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보면 진짜 검증이 돼 있는 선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네, 선수를 하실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LG 트윈스에서 특별히 이 선수가 뭔가 기대된다라고 하는 선수가 있다면?
아, 이 선수가 기대된다. 전 다 기대되는데 어떡하죠? 저는 이번 시즌 진짜 오늘 마지막으로 설레발 떨게요.
네.
이번 시즌 좀 다를 것 같아요. <laughs>
올해는 다르다.
기대가 안 되는 선수가 없고요.
아.
네, 감히 얘기할게요.
네.
일단 사과 먼저 드리고 다른 분들한테 사과 드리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저는 통합 우승 봅니다.
그냥 저 안 볼게요. 여기다가 LG 트윈스 약간 예상 순위 같은 거 해가지고 여기 카메라 한번.
제가 바라는 LG 트윈스의 순위 이겁니다.
네.
자, 여기 글씨 쓰기 힘들거든요.
네.
정성껏 썼습니다. 제가 진짜 열정적으로 LG를 응원할 수 있는 나이 때에 꼭 우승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아, 맞아요.
네, 진짜 진심이고 많은 팬분들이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LG 트윈스의 팬으로서 LG 트윈스 선수들에게 응원 메시지 하나 보내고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G 트윈스 선수, 그다음에 코칭 스태프, 또 프런트 분들까지도 다 올 시즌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지금 제 팬들 눈에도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시고 있다는 게 너무 잘 보이고요. 선수분들 몸 관리 잘 하셔서 부상 없이 시즌 준비 잘하고 좋은 시즌 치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오늘 또 이런 말 하는 날이니까 네, 이것까지 또 이루어 주신다면 정말 네, 소원이 없겠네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네. LG트윈스 화이팅!
화이팅!
네.
언제든지 저희 야구야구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밑에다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나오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떤 이 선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저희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열심히 발로 뛰어서 저희 그분 모셔서 얘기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한국 야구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